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미국의 동맹국 도청 감청 큰 논란이 세 번째다라는 것입니다. 박정희 때는. 네, 그래서 이 미국이 폭로 때마다 더는 도 감청 안 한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 네, 채널A에서 보도했고요. 그래서 이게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닙니다. 동맹국 독일 메르켈 총리 휴대폰을 10년 넘게 도청한 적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상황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우리 국민들 뿐만 아니라 이 정치권에서도 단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항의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독일, 프랑스 같은 동맹국들도 감찰 대상이다. 오히려 한국이 감시당하지 않을 이유가 있느냐. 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요. 이게 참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가스라이팅. 네, 만약에 우리가 미국을 도청한다. 네, 또는 그냥 옆집이 우리 집을 도청한다. 그러면은 어떨까요? 정말 이건 난리 날 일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가스라이팅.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도 또 이게 가스라이팅을 할 준비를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네, 전 정권 타령 급기야 46년 전까지 네, 청와대도 도청, 박정희 때, 네, 이 박정희 1977년 6월에 미국이 박정희 정권의 코리아게이트 로비 의혹을 조사하는 와중에 뉴욕타임스가 CIA가 도청을 통해 박정희가 박동선에게 미국 내 로비 활동을 지시한 정황이 포착됐다는 보도를 내면서 한미관계가 악화됐던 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이 이 버릇을 못 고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미국의 동맹국 도 감청 큰 논란이 세 번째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네, 그래서 <clears throat> 2013년 국가안보국 직원 에드워드 스노든이 민간인 사찰 프로그램 프리즘의 존재를 폭로하면서 미국이 동맹국까지 감시해왔다는 사실이 드러났다는 거죠. 또 다시는 안 그러겠다 하면서 계속해서 또 터지고, 그래서 메르켈 총리를 비롯해서 프랑스, 스웨덴, 노르웨이 등 정치인들이 포함됐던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전개돼 왔던 거고, 또 이 외에도 위키리크스는 2008년 NAS가 반기문 당시 유엔 사무총장과 메르켈 총리의 대화를 도청했다고 폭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네, 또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 등 이스라엘 인사들을 도청했다라는 의혹을 보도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계속해서 도청을 해왔고, 또 이번 같은 경우에도 뭐 미국의 뉴욕타임스가 뭐 헛 보도를 하지 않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진상이 규명이 되면은 단호하게 한국 정부도 항의를 해야 되고, 가만히 있다가는 정말 국제 글로벌 호구가 되는 것입니다. 국제 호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이 모든 정황들을 분석하고, 그리고 이걸 떠나서라도 대통령실 졸속 이전에 대해서는 반드시 국정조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